불의 악마 티벌크, 모데카이저가 부리던 악마 중 하나로 사람의 정신을 타락시키고 육체를 불꽃으로 집어삼키는 악마입니다. 모데의 몰락 이후 그림자의 악마와 함께 검은 장미단에 의해 봉인되었다가 녹서스의 황제 보람 다크월 시기에 전쟁에 이용할 무기를 활용하기 위해 적합자인 아몰린에게 주어졌습니다. 아몰린은 애니의 어머니이며 그녀가 애니를 낳자 애니의 곰인형 티버의 형태로 애니에게 옮겨졌습니다. 애니에게는 티벌크에 비견될 만한 재능과 불굴의 의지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대사를 들어보면 사이코패스 끼가 있어 보이고 레오룬의 진과 상호 대사를 들어보면 둘의 성향이 잘 맞는 걸 볼 수 있죠.
불꽃은 아름다워. 매력적으로 피어오르지.
그리고 엄청 많은 걸 불태우죠. 그래서 제가 막 포방 화르륵 했더니 돌아가셨어요.
너에게 만들어주신 인형 때문에 두 분 모두 학교에 있을 시간 아니니, 애니?
학교는 태워버렸어요. 다음은 아저씨예요.